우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자동차 팬들의 마음속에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이름, 바로 이천이십오 년형 대우 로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과거의 우아함과 존재감을 지녔던 로얄이 이번에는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클래식한 영감을 바탕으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최신 기술을 결합한 모델인데요. 과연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대우 로얄의 외관은 향수를 불러일으키지만 단순히 복고풍에 그치지 않습니다. 전면부에는 넓은 크롬 장식 그릴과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자리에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긴 보디 라인은 매끈하게 흐르며 full wide 엘이디 tail lamp가 적용된 세련된 후면부 디자인은 고급 세단의 품격을 보여줍니다. 십구 인치 알로이 휠과 절제된 크롬 trim은 프리미엄 감각을 더하며 공기역학적인 차체 설계로 주행 성능과 연비 효율까지 높였습니다. 실내는 대우가 편안함과 첨단 기능을 동시에 추구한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고급 가죽 마감과 천연 원목, brushed 알루미늄 장식이 조화를 이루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합친 와이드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스마트폰 연동, 운전자 맞춤 설정이 가능하며 분위기 조명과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드라이브를 더욱 즐겁게 합니다. 통풍 및 열선 시트, 사존 독립 에어컨, 그리고 뛰어난 방음 설계 덕분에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사 기통 엔진을 탑재해 부드러운 가속과 우수한 연비를 자랑하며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 적합합니다. 더 강한 퍼포먼스를 원하는 분들을 위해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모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엔진 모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며 기본은 전륜구동, 옵션으로 사륜구동을 선택해 안정성과 적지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안전 및 주행 보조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전방 충돌 방지 제동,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등 첨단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번잡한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까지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무엇보다 이천이십오 년형 대우 로얄의 매력은 고급스러움과 가성비의 조화입니다. 국내 기준 이 점 오 리터 기본 모델의 시작 가격은 약 사천이백만 원, 풀옵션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모델은 약 오천오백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동급의 국산 및 수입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에 고급스러운 사양을 제공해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오 년형 대우 로얄은 단순한 과거 모델의 부활이 아니라 대우가 다시금 현대 고급 세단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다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 최신 기술, 뛰어난 주행 성능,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모두 갖춘 모델이죠. 여러분과 함께한 이번 리뷰는 우리 채널에서 준비한 또 하나의 심층 자동차 이야기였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 출시 소식을 전해드리니 구독과 시청 부탁드립니다.